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자, 마감 현장 공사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예, 조그만 현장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한 게 아니고 이건 써니님이 산출한 것입니다. 제가 약간 편집만 했습니다. 공사 파일하고 캐드 파일이 있습니다. 다운받아서 예, 프로그램 다 꺼놓고 하셔야 됩니다. 이 다운받아서 뭔가 할 때는요, 방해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다 끄셔야 됩니다. 이 공사 파일은 저희 파일이잖아요. 복사해서 이 공사 폴더에 항상 붙이셔야 돼요. 이렇게 붙이기 하면 이게 생깁니다. 이거. 자, 캐드 파일은 이제 설명을 해야죠. 자, 이 방식은요, 건축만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설비, 통신, 전기 다 이 방식으로 하시기를 권장합니다. 마감하고 골조하고 다른 점, 이런 점인데요. 자, 이런 거 보고 저희 이제 산출 목록이라고 하는데, 목록형 현장 관리입니다. 우선 어, 이게 이제 도면이고요. 여기 근린생활시설, 복도가 여기죠. 여기 여기 계단실 여기가 있고요. 화장실 여기, 탕비실 여기고요. 실외기실 여기고, 단열재 뭐 외부에 이제 선음통 같은 게 있겠죠. 일단 이렇게 이제 뭔가 이제 실별로 구분되어 있어야 되고요. 자, 토탈로 봐서는 공종별 내역서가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여기 보면 공종이 나와 있고요. 시멘트 모래나 인부 숫자도 나와 있습니다. 이 단위가요, 현장 구매 단위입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어, 이 뭐 돈은 큰 의미 없겠죠. 돈은 참고 그냥 하시면 되겠고요. 자, 토탈로 한 층 다 이런 내역이 자유롭게 만들어져야 되고요. 이거 만든 건 사공칠입니다. 자, 큐에이브이 세븐입니다. 메뉴 확인하시고 건축 마감에서 이 세븐, 사공칠 클릭해서 한 층 전체를 이렇게 선택해서 엔터 치고 이렇게 찍은 모습입니다.
똑같죠. 그래서 한 층의 공사비가 얼마인지, 공, 공종별로 어떤 재, 재료가 얼마큼 들어가는지, 인부는 공종별로 얼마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이 예상이 돼야 됩니다. 맞고 틀리고 문제가 아니고 일관성이 생겨야 현장 관리가 제대로 돌아가는 거죠. 또 이 방식은요, 건물이 준공된 후라도 어, 그 개보수할 때 똑같은 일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 어, 물량 산출해봐야 현장에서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이제 똑같은 걸 엑셀로도 되는데요. 사공팔 복도 공사비가 얼마지 이거 딱 돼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아이템이 실제로 투입되는 인부나 예, 뭐 시멘트 모래 다 계산돼야 되는 거고요. 단가도 이만큼 맞아야 좋겠죠. 일단 실별로 항상 이렇게 돼야 되죠. 복도와 계단만 정산이 가능해야 됩니다. 이렇게 항상 선택하는 만큼 내역서가 즉석에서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 기성이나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자, 아이콘 마감은 가장 중요한 게 실별, 예, 또는 층별, 또 때로는 동별 이런 것들을 선택하는 만큼 캐드와 엑셀로 내역이 만들어져야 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화장실은 공사비 얼마지? 이렇게 된 거고요. 탕비실까지 하면 얼마지? 이렇게 돼야 된다 이거죠. 이렇게 빠르게 계산돼서 확인되지 않으면 공사관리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자, 이 표는요, 사일일로 만든 것입니다. 자, 이 설명은 또 써니님이 직접 산출하셨으니까 꼼꼼하게 한번 아마 강의를 하게 되겠죠. 자, 마감 현장 관리. 이 방식은 건축 마감뿐만 아니고 전기, 통신, 소방, 기계설비 다 이렇게 관리할 수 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칩니다.